기차여행 옆자리 앉은 여자. 서울행 KTX 오후 5시 20분. 나는 창가 자리에 앉아 이어폰을 꽂았다. 비 내린 선로 위로 차창이 흐릿하게 젖어갔다. 그날은 내 결혼기념일이었다. 하지만 남편은 다른 여자와 제주도로 떠났다. 내게 남은 건 기념일 문자조차 없는 하루와 반지 자국이 희미하게 남은 손가락뿐이었다. 그렇게 혼자 기차를 탄 이유는 단 하나였다. 그를 잊고 싶었다. 아니, 그를 끝내고 싶었다. 실례합니다. 여기 자리 맞으시죠? 낯선 여자가 내 옆자리에 앉았다. 길게 풀린 머리, 붉은 립스틱, 그리고 손에 든 여행용 커피컵. 그녀는 묘하게 익숙했다. 서울 가세요? 네, 중요한 일이 있어서요. 그녀가 미소를 지었다. 저도요. 어떤 일인지 모르지만 꼭 잘 되시길 바랄게요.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눈빛은 차가웠다. 마치 모든 걸 알고 있는 사람처럼. 열차가 대전역을 통과할 즈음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무심히 화면을 내게 보여줬다. 그 화면에는 남편의 사진이 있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여자, 바로 그녀 자신. 놀라셨죠? 그녀의 입꼬리가 천천히 올라갔다. 이 남자 당신 남편 맞죠? 저랑 6개월째였어요. 심장이 얼어붙는 듯했다. 말문이 막혔다. 그녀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더니 담담하게 말을 이었다. 근데 이제 끝났어요. 당신이랑도 그 사람도. 뭐라고요? 그 사람 방금 제주공항에서 체포됐어요. 회사 돈 빼돌린 거 제가 제보했거든요. 나는 눈을 크게 떴다. 당신이 왜 그런 일을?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나도 처음엔 사랑이라 믿었죠. 근데 알고 보니 나한테도 같은 거짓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결혼은 안 했지만 속은 건 똑같았어요. 그녀의 손이 떨렸다. 커피컵 위에 남은 립스틱 자국이 유난히 붉게 보였다. 복수하셨네요. 아니요. 그건 당신 몫이에요. 저는 그저 무너뜨릴 계기만 만든 거죠. 서울역이 가까워졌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마지막으로 내게 명함 하나를 건넸다. 법무법인 한서 변호사 김아린. 이혼 소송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단, 복수의 끝은 당신이 웃는 걸로 마무리해야 해요. 그녀는 그렇게 떠났다. 기차문이 열리고 뜨거운 여름 공기가 밀려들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할인이 남긴 커피컵을 바라봤다. 컵에 적힌 문구가 눈에 들어왔다. Sometimes revenge is just the beginning. 나는 잔잔히 웃었다. 이제 더는 울지 않으리라. 이 여행의 목적지는 서울이 아니라 나 자신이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또 다른 따뜻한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